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은 경북 칠곡군 왜관읍 봉계리에 위치한 첫 입주를 기다리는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우리 전원주택 위치와 주변 환경입니다. 우리 전원주택은 왜관 IC 첫 번째 마을 봉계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 마을은 골프 마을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마을에 정규홀 골프장 두 곳과 파3장이 두 군데나 있어서 골프를 사랑하시는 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최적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골프도 치고 맛집과 카페가 모여 있어서 자차로 이동하지 않고도 맛보고 즐길 수 있으며 10분 거리에는 왜관 시내가 있기 때문에 여가, 문화, 편의, 교육시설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전원주택은 조용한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시끄럽지 않고 여유로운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피톤치드 향기를 맡으며 내려다 보이는 푸르른 시원한 전망을 보고 있으면 절로 힐링이 되는 전원주택입니다. 우리 전원주택은 5m 도로 포장이 되어 있으며 현재 오폐수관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원 내에는 주차자리가 마련되어 있고 주차장을 지나서 잔디 정원이 펼쳐집니다. 집 주인께서 직접 잔디를 정성스럽게 심으셨고 예쁜 돌하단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돌하단 위쪽에는 주목, 호랑가시나무와 꽃잔디, 송엽국이 심겨져 있으며 돌하단 사이에는 연산홍, 자산홍, 서감이 심겨져 있습니다. 전원주택 현관은 3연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소음은 차단하고 실내 냉난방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 넉넉한 신발장 수납 공간이 있고 신발장 아래에 센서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에 들어서서 좌측으로 틀면 거실이 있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남향으로 따스한 햇살이 잘 비춰줍니다.
방범 CCTV가 무려 4군데나 설치되어 있어서 전원주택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참고 바랍니다. 넓은 개방감을 자랑하는 주방입니다. 포인트 식탁 등이 설치되어 있으며 싱크대에도 예쁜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상부장과 싱크대 하부장, 보조 싱크대 장 등 넉넉한 수납 공간이 많아서 각종 집기류나 식기류 보관이 용이합니다. 싱크대에는 무선 충전기와 콘센트가 매립되어서 깔끔합니다. 주부들의 로망인 보조 싱크대에 수전이 있으며 밥솥 레일 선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양옆으로는 창이 있어서 요리 시 환기시키기 좋으며 주방 옆문을 이용해서 외부로 나갈 수 있습니다. 주방 옆에 위치한 세탁실 겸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는 3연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으며 공간이 넓어서 세탁기, 건조기가 나란히 정렬이 가능하고 그 외에도 서브 냉장고가 들어올 수 있는 크기라서 용도에 맞게 공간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맞은편에는 뒷 베란다로 나가는 문이 있는데요. 각종 캠핑 장비나 취미용 장비들을 보관하는 장소로 딱입니다. 쭉 이어진 복도 첫 번째에 위치한 방입니다. 메인 안방으로 사용하기 좋고요. 푸른 컬러의 벽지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 깔끔합니다. 안방의 드레스룸은 아치형 가벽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안방과 드레스룸 공간 분리가 명확해서 좋은 것 같아요. 붙박이장과 시스템 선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 안에 있는 욕실입니다. 창문이 있어서 환기시키기 좋고 쾌적하고 깔끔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한 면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옷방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붙박이장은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여 여러가지 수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방입니다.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푸른 벽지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어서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있으며 창문이 있어서 더욱 쾌적한 욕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복도 제일 끝에 위치한 테라스로 나가는 문인데요. 나무 데크가 있으며 티테이블이나 바베큐 그릴을 두고 사용하기 좋습니다. 10분 내로 생활 인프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파미힐스 골프장은 명문 골프장으로 페어웨이가 넓고 수목이 울창하여 힐링하면서 골프를 즐길 수 있고 골프장 내의 벚꽃길은 벚꽃 명소로 유명해서 봄에는 벚꽃 구경으로 많은 인파가 몰리는 곳입니다. 세븐밸리 CC 골프장은 18홀의 코스로 PGA 토너먼트 챔피언 코스로 설계되어 있어 세계적인 대회를 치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설계된 코스를 가지고 있는 골프장입니다. 자연 계곡을 따라 이어진 계류가 곳곳에 위치하고 맑은 하천을 감싸고 돌아가는 자연 수림대와 워터 해저드를 가로지르는 도전적인 밸리 코스가 특징인 골프장입니다. 골프장에서 나오면 인근에는 음식점과 카페 거리가 길을 따라 쭉 이어집니다. 유명 맛집과 예쁜 카페들은 차를 타고 이동하지 않아도 한 곳에서 모두 해결할 수 있습니다. 클럽 아이리스는 골프클럽, 수영장, 글램핑, 눈썰매장, 체험농원을 갖춘 칠곡의 대표 리조트입니다. 매원리 벚꽃길은 하늘을 덮을 만큼 흐드러지게 피어 일명 벚꽃 터널이라 불리웁니다. 매원마을은 마치 매화꽃과 같다고 하여 붙은 이름으로 한옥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소박한 전통마을입니다.
이 외에도 차를 타고 10여 분 이동하면 왜관 시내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여가, 편의, 문화, 교육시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중개 대상물 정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경북 칠곡군 왜관읍 봉계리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따끈따끈한 신축 전원주택이다 보니 정말 깨끗하고 예쁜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골프를 사랑하는 골프 매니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이에요. 전원 생활을 꿈꾸시는 모든 분들의 로망을 실현시킬 수 있는 멋진 집이 아닐까 해요. 행복한 노후를 위해 전원주택은 어떠신가요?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